은퇴 1년 차 2억 연봉자에게서 들은 노후의 진짜 모습. 일할 땐 시간이 없었고 이제는 시간이 너무 많네요. 2억 원 가까이 연봉을 받던 어씨 60는 은퇴 1년 차에 이렇게 말했다. 그 말 한마디에 나는 잠시 멍해졌다. 평생 돈만 있으면 노후가 편하겠지라고 믿었던 내 생각이 흔들렸기 때문이다. 사실 우리 모두 마음속엔 비슷한 그림을 그리고 산다. 퇴직하면 좀 쉬어야지. 이제 여행도 다니고 골프도 치고 그동안 못한 거 하자. 하지만 정작 은퇴해보면 그 여유가 생각보다 버겁다는 걸 느끼는 사람들이 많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건 돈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다. 1. 2억 연봉이던 내가 하루 2,000원 쓰는 노인 될 줄이야. 어씨는 35년간 대기업에 다녔다. 부장으로 퇴직할 때 연봉은 2억 원. 가족도 집도 연금도 부족함이 없었다. 그런데 은퇴 1년이 지나고 그를 만났을 때 그는 이렇게 말했다. 요즘 하루 2,000원도 안 써요. 커피 한 잔 사 마시기도 아까워요. 이유를 물었다. 쓸 일이 없어요. 사람을 안 만나니까요. 일할 땐 회식, 출장, 미팅으로 가득하던 일정이 퇴직 후에는 텅 비어버렸다. 시간이 많아지면 뭘 해야 할지 모른다는 말을 실감했다고 했다. 아침에 눈을 떠도 갈 데가 없고 점심엔 누구와도 약속이 없다. 그렇게 며칠, 몇 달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외출이 줄고 소비도 줄고 결국 움직임 자체가 사라진다. 그가 내게 이렇게 덧붙였다. 내가 회사 다닐 땐 은퇴하면 진짜 쉬고 싶다 했는데요. 막상 쉬어보니 사는 이유가 사라지는 기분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일의 부재가 아니라 역할의 부재다. 퇴직은 단순히 직장을 그만두는 게 아니라 사회적 존재로서의 나를 한순간에 내려놓는 일이다. 2. 노후의 외로움은 고독이 아니라 단절감이에요. 두 번째 사례는 BC62. 그는 중견기업 임원으로 은퇴한 후 노후를 대비해 제주도로 이사를 갔다. 자연 속에서 힐링하며 살고 싶다는 게 이유였다. 하지만 6개월 만에 다시 서울로 돌아왔다. 아무리 자연이 좋아도 사람 없는 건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는 웃으며 말했지만 그 눈빛은 어딘가 허전했다. 그는 처음엔 매일 산책하고 글도 쓰고 유튜브도 시작해봤다. 하지만 누가 피드백을 주거나 함께 뭔가를 하는 사람이 없으니 금세 흥미를 잃었다. 직장 다닐 땐 사람들 만나서 부대끼는 게 피곤했는데 이젠 그 부대낌이 그립더라고요. 사람은 함께 살아야 사라지는 존재라는 걸 깨달았다는 그는 지금은 서울 근교의 시니어 커뮤니티 센터에 등록했다.
그곳에서 독서 모임과 자원봉사 활동을 하며 다시 활력을 찾고 있다. 그가 내게 이런 말을 했다. 노후의 외로움은 혼자 있는 고독이 아니라 세상과 단절됐다는 느낌에서 오는 거예요. 3. 노후 준비는 돈보다 리듬을 잃지 않는 게 핵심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사람은 CC58. 그는 IT 기업을 30년 다니다 3년 전 명예퇴직했다. 퇴직금과 부동산 투자로 경제적으로는 여유가 있었다. 하지만 그는 은퇴 6개월 만에 건강이 급격히 나빠졌다. 하루 종일 누워서 유튜브만 봤어요. 일도 운동도 안 하니까 몸이 굳고 마음도 무기력해졌죠. 그러던 어느 날 친구의 권유로 동네 체육센터에서 수영을 시작했다. 그게 전환점이 됐다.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은 수영 가야지라는 이유가 생기더라고요. 그게 삶의 리듬을 다시 만들어줬어요. 그는 이후 수영 강사 자격증까지 따서 지금은 지역센터에서 아이들에게 수영을 가르치고 있다. 내가 다시 사회랑 연결된 느낌이에요. 돈보다 이게 진짜 행복이더라고요. 은퇴 후의 진짜 모습. 돈보다 하루의 구조를 준비하라. 세 사람의 공통점은 하나다. 돈보다 하루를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준비가 없었다는 것. 퇴직 후 첫 1년이 가장 위험한 시기라고 한다. 이 시기에 일상의 리듬을 잃으면 삶의 방향 감각 자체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한다. 은퇴 준비의 핵심은 금융이 아니라 생활의 설계다. 경제적 준비는 기본값일 뿐. 생활비, 의료비, 주거비 등은 최소한의 안전장치다. 하지만 그건 사는 조건이지 사는 이유가 아니다. 역할을 계속 만들어라. 은퇴 후에도 내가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할지 미리 구상해야 한다. 봉사든 창업이든 취미 활동이든 상관없다. 핵심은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다는 느낌이다. 하루의 루틴을 만들어라. 규칙적인 기상, 식사, 운동, 모임 참여 등. 단순한 루틴이 정신 건강을 지탱해준다. 그게 바로 삶의 엔진이다. 관계를 끊지 말라. 직장 동료, 친구, 가족과의 연결을 유지해야 한다. 관계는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멀어진다. 의식적으로 연락하고 만나고 대화를 이어가야 한다. 결국 은퇴는 자유가 아니라 재설계의 시작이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를 끝으로 본다. 하지만 진짜 은퇴는 삶을 다시 설계하는 시점이다. 일할 땐 사회가 나를 규정했지만 이제는 내가 나를 규정해야 한다. 어씨는 1년 차가 지난 지금 이렇게 말한다. 이제야 알겠어요. 은퇴는 쉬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다시 만드는 시간이에요. 그는 최근 퇴직 동기들과 함께 작은 북카페를 열었다. 수익보다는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을 만드는 게 목표다. 돈은 줄었는데 웃음은 늘었어요. 이게 노후의 진짜 모습 아닐까요?